안녕하십니까. 다니엘 스팀해빙기 소개해드립니다. 제품 처음 받으시고 전원 연결하신 후에 여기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시고 호스 앞에 필터가 달려 있습니다. 필터를 끝까지 밀어 넣으시고 닫아주시면 됩니다. 물은 좀 깨끗한 물로 사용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을 누르면 바로 작동이 됩니다. 처음에는 그냥 따뜻한 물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아직 물이 덜 데펴져서 스팀이 덜 나올 수 있는데 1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완전히 이제 따뜻한 스팀이 나옵니다. 물은 이 호스로 자동으로 빨려 들어간 자흡식이고요. 지금 물이 나옵니다. 조금만 기다리면 스팀이 나옵니다. 스팀이 100에서 200도 사이니까 늘 꼭 화상 주의하셔야 되고, 스팀 청소하실 때 유리창이나 세면, 화장실 소독하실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<coughs> 요새 파이프 배관 얼어 있어가지고 스팀 해빙기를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저희가 별도로 제공하는 스팀 호스가 있습니다. 스팀 호스를 여기 세척건 앞에 연결하시면 되는데, 이게 처음에는 빡빡해서 잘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때는 라이터나 조금 더 녹여주셔서 여기 홈 있는 곳까지 꾹 끼워주시면 됩니다. 이 스팀 호스는 옵션 품목이어서 길이 10m, 20m 별로 따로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 호스를 이제 얼어있는 배관 안에 찔러 넣어서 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